아까 전에 서양강 천녀를 아... 듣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우리 맞습니다. 사형제 천사님께서 서양강 네. 천녀를 그러면 소양강 천녀로 수분를봅니다 아 영탁 선수가 100점을 만들어내면서 네. 자, 기사회생했습니다. 자이 판을 다시 제로로 맞춥니다. 자 강원도 대표 영탁이 선택한 노래는 소양강 천녀입니다. 음악 주세요. 강원도 아 영탁 화이팅! 사형제 천사님 꼭. 건강 회복하기를 제가 기도할게요. 여러분 잘 들어 주세요. <laughs> <laughs> 처음 소양강에 황공이지면 배로운 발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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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

영탁이 작정하니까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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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무섭네요. 전동원 쓰러져요. 아, 무섭네요. 우리. 아, 우리.